헌법상 경제질서에 관한 헌법재판소 판례의 입장과 다른 것. 국가가 보조금이나 세제상의 혜택 등을 통해 시장의 형성 과정에 뭐 이렇게 개입을 해가지고 국가의 지원 조치에 의하여 조정된 새로운 기초 위에서 이루어질수록 있도록 하는 것이 헌법 123조의 목적이다. 맞죠? 어떤 그냥 가만히 내버려두니까 대기업이 막 다 먹어. 야, 다 우리 집에서 사. 다 이걸로 사세요. 전부 집 앞까지 갖다 드릴게요. 우리가 더 싸요. 전통시장에서 사는 것보다 우리가 더 쌉니다. 다 대기업에. 씨, 나한테는 아무도 안 와. 씨, 내가 이렇게 어렵게 시골에 가가지고 고구마 파는 사람한테 이거 저한테 파시면은 이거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얼마씩 드리고 해가지고 어렵게 구했는데 대기업이 다 팔아. 그래서 남는 게 하나도 없어. 이게 어떻게? 이 사람 거를 좀 사주라고 국가가 개입을 해야 되겠죠. 그래가지고 대기업 너네 일주일에 한 달에 두 번은 좀 쉬자. 응? 한 달에 두 번은 쉬세요. 그래서 너 다 오지마. 이날은 동네 상인들만 물건을 파세요 해서 다 일로 올 수 있게 의무 휴일제를 만들었다. 마트에 가지 말고 동네 시장에 가세요. 이렇게 조정해가지고 얘네도 먹고 살게 해주는 거. 이게 국가가 하는 거지. 그래서 대기업 입장에서는 뭐야 니네가 뭔데 나보고 쉬라 말아야. 나는 그냥 매일 나의 자본은 굴러가고 내 주주들이 지금 나한테 일을 하라고 돈을 줬는데 나는 첫째 주, 셋째 주 일요일에 쉬기 싫어 하는데도 너 의무적으로 쉬어. 왜? 그래야 동네 시장이 살잖아. 자영업자들이 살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그 경쟁을 맞춰주는 거. 그게 바로 헌법이 추구하고자 하는 그런 조치다. 이 얘기가 1번이에요. 맞는 얘기네. 중개 유선 방송 사업자. 이거 뭐야? 중개하는 방송이, 자, 참 맨날 중개하고 중간에서 개입하는 거죠. 이건 중개하고 이건 마치 이것과 이거를 헷갈리는 것과 같은 정도로 좀 바보 같은 일이야. 연예, 연기와 예능, 연애, 사랑하는 거, 중개, 중간에서 개입하는 거, 중개, 뭐를 이렇게 송출해 주는 거, 그냥 받아서 던져주는 거. 그죠? 이런 차이는 알고 계셔야죠. 자, 중개 유선 방송 사업자 누구예요? 디지털 아니 디지털 아니 뭐라 그러지? 케이블 방송 하잖아요. 이 사람들 이렇게 케이블 방송. 네. 이 중개 유선 방송 사업자는 중개 송신 업무만 할 수 있어. SBS 드라마, 뭐 드라마 플러스 SBS 플러스 뭐 이런 애들은 어디서 받아가지고 그것만 방송을 해야지. 지네가 독자적으로 막 뉴스 이런 걸 만들면 안 되지. 그죠? 그렇게 한 거는 시장의 지배와 경제력의 남용을 방지해서 경제주차 간 조화를 도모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경제질서에 위반한 것이 아니다. 이거 맞는 조항인데 왜 그렇게 했냐. 옛날에 예. 이게 대기업들이 운영을 하잖아. 이 유선 사업자들을요. 그죠? 막 엄청 커다란 애들이 막 운영을 할 거 아니야. 그런데 삼성이 예를 들면 유선 방송 사업에 진출하겠다 이래가지고 채널 한 200개 돌려, 방송국이 중계 유선 방송 사업자가. 그러면은 뭐 TV 돌릴 때마다 전부 삼성의 좋은 얘기만 나오겠네, 그지? 그러면은 모든 사람들이 야 삼성 씨 이건희를 대통령으로 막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렇게 여론이 조작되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중계 유선 방송 사업자는 이런 요건을 갖추지 않아도 쉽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자본력을 가진 사람이 이 아이디어까지 다 가져버릴 수가 있거든. 사람들의 사상을 다 통제할 수 있거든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조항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다른 애들 다 죽여버리는 거야. 다 뭐 방송국에 하나가 좀 잘 나간대. 그럼 사. 그 방송국 사. 뭐 방송국에서 막 비판하는 말을 해, 뉴스에서. 그럼 야 그거 사. 그냥 다 사. <laughs> 다 모든 거를 다 소유해버릴 수도 있는 거죠. 너무 극단적인가? 아, 삼성 전 좋아해요. 삼성이 나쁘다는 게 아니고 삼성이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가장 그 부자의 상징이니까 그래서 삼성을 든 거예요. 전 제이 드래곤 형님 너무 좋아해요. 전 삼성 좋아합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다음으로 헌법 123조 5항 국가에게 농어민 자조 조직을 육성할 의무와 육성, 예, 또 나오네. 하나는 육성이고 하나는 뭐 제대로 활동하도록 활동과 발전을 보장, 육성을 하고 잘하고 있는 애들은 활동이랑 발전하게 해주고 이거잖아요. 이 육성 쪽이 지금 뭐예요? 육성할 의무 전자라고 표시했고 이걸 후자라고 했네. 그러면 국가는 자조조직이 제대로 활동하고 기능하는 시기에는 적극적으로 육성을 해? 반대지. 네, 활동과 발전을 잘 이렇게 보장해줘야지. 어떤 이유에서라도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고 향후 전망도 불확실하다면 후자가 아니라 이걸 이때는 전자를 해서 육성을 해줘야지. 그죠? 말이 틀렸잖아. 3번이 틀렸네. 헌법은 중소기업이 국민 경제에서 차지하는 중요성 때문에 중소기업의 보호를 국가 경제정책적 목표로 명문화하고, 중소기업이 같이 경쟁을 해줘야 대기업이 독점하는 독과점이 일어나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게 해줘야 여러분 독과점이 딱 일어나기 시작하는 순간 어떻게 되냐? 치약 하나가 막 10만 원씩 해. 야, 우리밖에 치약을 안 팔아. 중소기업 없어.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샴푸 우리밖에 안 팔아. 비누 우리밖에 안 팔아. 그럼 뭐 여러분도 어떻게 선택하겠어요? 이윤을 추구하는 기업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 금액을 올리는 게 인지상정 아니에요? 독과점이 그렇게 위험한 거라니까?
그러니까 중소기업을 키워야지. 그리고 중소기업이 많아져야, 그래야 거기에 채용되는 직원들도 많아지겠죠. 대기업이 하나만 존재한다라고 하면 효율적으로 인력을 완전 이렇게 관리를 해가지고 막 자동화 공정도 일으키고 막 이러고 뭐 공장이 한 100개 있어. 100개를 관리하는 부서를 공장관리부 해가지고 딱 만들면 되지. 공장 100개마다 관리부가 있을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중소기업이 있어. 그러면 중소기업은 공장 100개마다 다 거기에 직원들이 있고 다 먹여 살리고 있겠지. 그 중소기업이 운영이 되면서. 그래서 중소기업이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크다니까요. 그래서 그걸 국가 경제 정책적인 목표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경쟁에서 지원을 해가지고 대기업과의 불리한 위치를 조정을 해줘. 일부 국가 입찰이나 이런 거에서는 중소기업만 입찰에 참여할 수 있게 해주는 거지. 가능하면 균등한 경쟁 조건을 형성해줘서 대기업과의 경쟁을 가능하게 해야 할 국가의 과제를 부과하고 있다. 맞습니다. 중소기업 보호는 넓은 의미에서 경쟁 정책의 한 측면, 경쟁을 이렇게 대기업과 경쟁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주는 거야. 너네들이 질 좋고 그 다음에 값싸게 잘 할 수 있다면 대기업이 막 자기네들이 돈으로 손해보면서 일부러 막 덤핑해가지고 들어오지 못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중소기업 죽이고 나면은 대기업이 다시 가격 올려버리니까. 중소기업의 보호는 원칙적으로 경쟁질서의 범주 내에서 경쟁질서의 확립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된다. 맞는 말이죠. 3번이 틀렸네요.